안녕, 헤이지니. 오늘 안녕, 헤이지니에 돌아왔어요. 오늘은 제가 생일이라서 친구가 선물을 하나 줬어요. 오늘 뭐가 있는지 볼게요. 네. 아, 음. 와, 이것 봐. 너무 예쁘잖아. 왜 이렇게 예쁘게 선물해줬어? 너무 고맙긴 고맙네. 음, 완전 예쁘다. 요렇게 예쁜 걸 나한테 주다니 너무 너무 고마운 일인데? 친구들, 요렇게 예쁘게 친구가 줬어요. 요렇게 예쁘게. 친구들, 그런데 소식이 있어요. 그게 이렇게 해도 좀 안 나오더라고. 어? 여기 열쇠가 하나 있는데? 어. 응? 너무 잘 꽂은걸? 어? 여기 열쇠 모양이 있다. 어, 열렸어.
친구들 이렇게 나왔어요. 응, 떨어졌네. 빨리 해야지. 따. 그런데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바로 사람이 없어. 어, 친구야, 우리 집으로 놀러 왔네. 와, 이렇게 예쁜 사람이 나한테 준다고? 고마워, 잘 가. 친구들, 갑자기 사람이 없다는 말을 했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줬어요. 이걸로 갖고 놀아봐. 이게 찡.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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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화장해야지. 축축, 축축, 축축. 음, 너무 좋아. 어? 나 바프가 최고지. 여러분, 인어공주가 바프를 좋아할까, 물을 좋아할까, 바다를 좋아할까요? 바로 바다를 좋아해요. 바프는 물이 있어도 비누가 들어가서 너무 인어공주는 싫답니다. 음, 아, 너무 좋아. 비누까지 넣어봐야지. 아, 눈이 들어갔죠. 친구들, 인어공주는 눈에 들어가면 아주 따가워서 사람이 돼요. 사람은 어, 눈이 따가워 본 적이 엄청 많아서 사람이 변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따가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주 따가워요. 그럼 병원에 가서 눈알을 이렇게 빼야 됩니다. 잘 주긴 잘 줬네. 아무튼 예쁘다. 오! 여기는 이렇게 자는 곳이네. 이렇게 손. 어, 친구야, 또 만났네.
오늘 뭐하러 왔어? 그게 내가 뭐를 주러 왔어. 어? 이렇게 예쁜 걸 나한테 준다고? 고마워. 집에 가. 잘 가. 친구들, 지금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갑자기 이런 작은 사람을 해줬는데 놀랄 거예요. 짜잔! 아주 귀엽고 깜찍한 비누꽃 유니콘이에요. 어, 여기 너무 반짝반짝거린데요? 여기 봐요. 야야! <laughs> 우와, 요거. 어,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텐데. 블랙핑크! 블랙핑크! 블랙핑크 될 텐데요? 블랙핑크. 블랙, 블랙핑크. 하하. 이렇게 작은 사람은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하지? 아무튼 고마워. 음, 친구한테 감동받아야지. 맞다. 요거 안 잠근. 됐다. 그렇게 쭉. 어, 친구 또 놀러 왔네. 또 선물 주는 거야? 그만 줘도 되는데. 어쨌든 고마워. 친구들, 제가 선물을 또 받았는데 이렇게 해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갖고 싶었었는데. 어쨌든 고맙다. 어려야지. 오, 다 채웠다. 친구들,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헤이지니!